안녕하세요, 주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죠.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찾아뵙는 이유는 제가 일전에 리뷰를 해드렸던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르윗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콘넥트6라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팟캐스트나 어떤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좋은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최근에 드라이버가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네, 드라이버 업데이트 내용이 만만치가 않아서 이거는 꼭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우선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소프트웨어 채널 7번, 8번이 추가가 됐어요. 소프트웨어 채널이라는 것은 컴퓨터 사운드를 내보낼 수 있는 아웃풋 채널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기존에는 6개, 그러니까 1번부터 6번까지 3개의 페어죠. 3개의 페어를 가지고 있었는데 7번, 8번 채널이 추가가 되면서 컴퓨터 사운드를 총 4개의 아웃풋으로 실질적으로 4개의 사운드를 각각 분리된 채널로 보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추가적인 2개의 loopback 채널이 생겼습니다. 기존 같은 경우에는 loopback 채널은 하나가 있고 그 loopback 채널에 여러 가지 사운드들을 assign해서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자, 이렇게 loopback 채널이 기존에는 여기 1번만 있었는데 2번과 3번이 추가가 됐고요. assign 할 수 있는 것들은 지금처럼 mix A부터 input 1, 2 이런 것들을 각각 따로따로 assign 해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컴퓨터 사운드를 모두 각각 assign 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에 멀티 채널로 어떤 영상을 녹화를 하거나 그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이 loopback 채널이 두 개가 추가가 된 것은 굉장히 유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런 loopback 채널로 가장 빈번하게 사용할 것 같은 믹스 채널들의 경우에는 이 loopback으로 assign을 하지 않아도 mix A, mix B 자체를 input 채널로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기존에도 loopback 채널이 실질적으로는 3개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것이 2개가 더 추가가 돼서 5개가 된 것이죠. 그래서 너무 많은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긴 하는데 있는데 안 쓰는 것과 없어서 못 쓰는 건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되겠죠. 그리고 멀티 채널로 어떤 사운드를 분리해서 녹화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채널이 2개가 더 늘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더 유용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분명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더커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요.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시연을 하면서 따로 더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이게 팟캐스트 같은 어떤 라이브 방송을 하시는 분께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확장된 볼륨 fader 범위, 최대 12dB boost까지 가능한 볼륨 fader 그 범위가 늘어나는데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소프트웨어 채널에 아웃 1, 2부터 아웃 7, 8까지의 fader 범위가 기존에는 0dB까지만 사용이 가능했는데 지금 이것이 이 위로 더 올라갑니다. 이렇게 색깔이 약간 다르죠? 이런 부분들이 추가적인 boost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조금 유의하셔야 되는 것이, 컴퓨터 사운드 출력을 하실 때 디지털 오디오에서 가장 큰 사운드의 레벨을 0dB로 기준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오디오 컨텐츠가 생산이 되고 나면 피크 레벨, 그 컨텐츠의 최대 음량을 0dB에다 맞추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오디오 컨텐츠를 재생을 하면서 뭔가 다른 방송을 하려고 하실 때는 추가적인 위쪽으로 올리실 필요가 실질적으로는 거의 없긴 해요. 그런데 만일에 개인이 제작한 어떤 컨텐츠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피크 값이 굉장히 낮게 녹음이 되어 있다거나 그런 것들을 사용하셔야 될 경우에는 이것이 굉장히 훌륭한 옵션이 될 수 있겠는데, 자칫 잘못하면 사운드의 distortion을 가지고 올 수 있는, 피크를 넘어가게 되면 clipping 사운드라고 해서 distortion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distortion을 발생할 수도 있는 조금은 위험한 옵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디지털 오디오에 대한 어떤 이해가 좀 충분하신 분들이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고, 일반적으로는 그냥 0dB까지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약간 이렇게 낮춰서 쓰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해요. 이렇게 낮춰서 저도 지금 쓰고 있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스트리밍 소프트웨어를 위한 유연한 input 1, 2 routing. 요것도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요거는 실질적으로는 윈도우 유저는 아니고 맥 유저를 위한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routing 전체 컨트롤을 위한 channel mapping overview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아마도 컨트롤 패널에 보여지고 있는 어떤 표 같은 걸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마지막 두 개의 기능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컨트롤 패널의 버전은 5.1.1 버전이고요. 펌웨어도 2.2.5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펌웨어와 컨트롤 패널은 함께 업데이트를 하셔야 기능들을 정상적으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 좌측에 뭔가가 생겼죠. 예전에는 이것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생긴 것들을 보시면 Channel Mapping Info라고 되어 있죠. routing 전체의 컨트롤을 위한 Channel Mapping Overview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눌러보시면 현재 USB input 채널, input이라는 것은 녹음을 할 수 있는 채널들을 이야기합니다. 녹음할 수 있는 채널들이 어떻게 assign이 되어 있는지를 이쪽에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input 1, 2를 선택을 하면 loopback 채널을 지금 녹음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input 9번, 10번을 선택을 하면 mix A를 녹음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겠죠. 자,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스트리밍 소프트웨어를 위한 유연한 input 1, 2 routing 기능은 바로 이 위에 있는데요. General 탭을 눌러서 열어주시면 Overwrite Input 1, 2라는 기능이 있죠. 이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내가 원하는 채널들 중에서 이렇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loopback 1을 선택을 해놨고요. 이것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OBS 같은 스트리밍 소프트웨어에서 오디오 채널을 그냥 콘넥트6만 선택을 해도 컴퓨터 사운드를 함께 녹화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윈도우즈의 경우에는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이 mix A나 mix B, 그 다음에 loopback 뭐 2, 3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윈도우의 드라이버 레벨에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OBS에서도 mix A를 바로 선택을 해서 녹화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이 굳이 꼭 필요하진 않은데 맥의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맥의 경우에는 드라이버 구조가 윈도우랑은 좀 달라서 device 전체를 접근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device 안에 sub input들을 따로따로 접근할 수 있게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는데 DAW 같은 전문적인 녹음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접근할 수 있게 만들어 놨지만 일반적인 소프트웨어들, 캡처 소프트웨어나 스트리밍 소프트웨어나 영상 편집 소프트웨어나 이런 것들에서는 그냥 device까지만 접근을 하게 해놨지 sub input까지 접근할 수 있게 프로그래밍 된 경우가 흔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컴퓨터 사운드를 녹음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불가능하고 다른 소프트웨어들을 통해서 좀 편법적인 방법을 강구를 해야 되는, 그래서 연구가 좀 필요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맥 유저들도 굉장히 편리하게 컴퓨터 사운드 그리고 내 목소리와 컴퓨터 사운드를 mix한 사운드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실제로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지금 제가 OBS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자, OBS 채널을 보시면 지금 제 목소리가 잘 녹화가 되고 있죠. 그런데 이거를 Overwrite Input 1, 2를 비활성화하게 되면 제 목소리가 지금 왼쪽으로만 녹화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제가 유튜브의 기본 라이브러리 음악을 한번 틀어보면 자, 지금 제 목소리 말고는 아무런 소리도 들어가고 있지 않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Override Input을 활성화를 해주면 네, 지금 나오고 있죠. 자, 제 목소리도 함께 나오고 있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꺼주면 아마 제 목소리만 들어갈 거고요. 다시 켜주면 네, 음악 소리도 같이 나오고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을 통해서 맥 유저들도 스트리밍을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시연을 하면서 설명드린다고 했던 더커 기능이 있습니다. 이 ducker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라디오 DJ들이 이야기를 하면서 본인의 목소리가 나갈 때는 배경음악 소리를 좀 줄였다가 이야기하지 않을 때는 다시 음악 소리를 키워주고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보실 수가 있었죠. 근데 이것이 예를 들어서 엔지니어가 따로 있거나 하면은 볼륨을 이렇게 조절하실 수도 있고 따로 fader를 가지고 음량을 조절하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굉장히 귀찮은 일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더커 기능을 이용을 하면 이것을 자동으로 수행을 해줍니다. 더커 기능은 소프트웨어 채널에 걸 수가 있는데요. 아웃 1, 2를 지금 사용하고 있으니까 ducker를 한번 키워볼게요. 4개의 조절 노브가 있고요. 지금 위에 보시면 제가 이야기를 할 때마다 이 주황색 선이 밑으로 쭉 내려오죠. 이만큼의 음량을 줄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멈추게 되면 이렇게 복귀를 하는 것이죠. 복귀가 되는 이 타이밍이 바로 릴리즈 타임으로 조절을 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음량을 줄이는 속도를 어택 타임으로 조절을 하는 것입니다. 그 gain reduction은 얼마만큼을 줄일 것이냐. 그래서 20dB라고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제 목소리가 이 threshold의 레벨을 넘어서게 되면 20dB만큼을 어택 타임의 속도로 줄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 목소리가 사라지면 릴리즈 타임의 속도로 다시 원래 볼륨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더커 기능을 활성화를 하고 아까처럼 음악을 다시 틀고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꽤 높은 레벨로 음악이 나오다가 제가 이야기를 하면 아주 자연스럽게 음악이 줄어들죠. 그래서 음악도 함께 전송을 하면서 나의 목소리도 굉장히 선명하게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겠어요. 자, 일단은 이제 뭐 더커 기능은 껐고요. 이번 드라이버 업데이트 된 것들을 제가 다운받아서 업데이트를 하고 사용을 해보면서 느낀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제 기능적인 업데이트 사항들만 말씀드렸는데 이 드라이버 자체가 기존 버전보다 훨씬 더 좀 안정적이 됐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맥에서 사용을 하면서 안정성의 문제를 느끼거나 그랬던 적은 없기는 한데요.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더커를 비롯해서 뭐 컴프레서나 이런 것들의 플러그인을 띄우고 작동되고 있는 상황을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 이 화면이 종종 끊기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실제 동작은 제대로 되는데 화면이 끊겨서 뭔가 좀 무겁게 돌아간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이번에는 녹화를 하면서 봐도 굉장히 지금 부드럽게 화면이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인 컴퓨터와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 간의 통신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바뀌었다. 좀 더 안정적으로 퍼포먼스가 향상이 됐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퍼포먼스를 제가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정확한 것은 아니긴 하지만, 제가 사용하면서 느껴진 느낌 같은 것은 드라이버 자체의 안정성도 많이 올라간 것이 아닌가, 펌웨어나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발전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르윗의 콘넥트6 드라이버 업데이트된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업데이트된 내용들만 보면 이것은 스트리머를 위한 현재까지 나온 가장 강력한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한 가지, 노래를 이용해서 스트리밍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리버브 이펙트가 하나 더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긴 한데 그것을 제외하면 아마도 가장 강력한 스트리머를 위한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요. 저는 그럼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